오세훈 서울시장이 세계문화유산인 종묘 코앞의 세운사구역에 백사십이 미터 높이의 초고층 빌딩 건설을 허용하는 도시계획을 고시했습니다. 그러자 더불어민주당 내 서울시장 후보군 의원들이 총출동해 강력히 비판했죠. 이들은 오 시장의 결정이 무원칙 난개발이며 세계유산 지정 해제 위기를 초래한다고 경고했습니다. 이 결정으로 세운사구역에 백사십이 미터에 달하는 초고층 건물이 들어설 수 있게 되었죠. 국가유산청은 이미 종묘의 세계유산 훼손을 우려하며 서울시 결정에 반대 의견을 밝힌 바 있습니다. 이날 민주당 문화예술특별위원회가 주최한 기자회견에는 여당 내 서울시장 후보로 거론되는 유력 인사들이 총출동했습니다. 전현희 최고위원은 윤석열 정권에선 김건희가 안방마냥 종묘를 들락날락하더니 이제는 오세훈 시장이 종묘 코앞에 초고층 빌딩을 세우겠다며 비판했습니다. 또한 오 시장의 무원칙 난개발로 세계문화유산 지정이 해제될 위기에 처했다고 강조했죠. 그러면서 왜 백사십이 미터 고층 건물을 종묘 앞에 떡하니 짓겠다는 건지 진정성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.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더 빠르고 정확한 시사 분석을 원하신다면 뉴스핫컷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.